낙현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삼 년 새로운 달 시월에도 말씀과 기도로 늘 하루하루 비전을 이루어 가시기를 소망하며 낙현 소식 전해드립니다. 어느 때보다도 긴 추석 연휴에 이어서 개천절 연휴까지 이어집니다. 가족분들과 더욱 가까운 시간 나누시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늘 생각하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오후 예배는 가정 예배로 대체합니다. 그리고 오후 목장 연합 예배는 다음 주일 오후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전도 프로그램과 수요 전도 활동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주일 전도 활동은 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일은 제일 남전도회와 교역자분들, 그리고 제이 남전도회와 제이 여전도회 분들께서 함께 하시겠습니다. 늘 변함없이 새벽 기도회와 수요 기도회를 통해 주중에도 말씀과 기도로 복된 하루하루 만드시기 바랍니다. 새벽 기도회는 주일부터 금요일까지 아침 다섯 시에 시작하고 수요 기도회는 매주 수요일 저녁 일곱 시 삼십 분에 시작합니다. 그리고 매일 밤 열 시는 우리 성도분들께서 각자 계신 자리에서 우리나라와 교회를 위해서 잠시 기도드려 주시기 바랍니다. 전쟁과 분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여러 나라들을 위해서 평화가 속히 찾아오기를 기도해 주시고, 멀리서 선교 사역을 위해서 헌신하고 계시는 선교사님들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의 경제 안정과 바른 정치를 위해서도 늘 기도해 주시고, 우리 교회의 건강이 좋지 않으신 성도분들의 완쾌를 위해서, 그리고 연로하신 성도분들의 강건한 삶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월 가을의 시작에도 성경 필사와 함께 늘 말씀을 우리 마음속에 새기며 은혜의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필사를 마친 후에는 책상에 적혀있는 기도 제목과 함께 기도드리는 시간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네, 기관 소식이 있습니다. 글로리아 성가대가 야유회를 시월 삼일 화요일에 다녀오십니다. 복되고 안전한 일정 위해서 기도 부탁드립니다. 모임 소식입니다. 오늘 한나회와 제이 여전도회, 제삼 남전도회, 제사 여전도회, 그리고 교육위원회 모임이 있겠습니다. 오늘 교회에서 마련한 점심 식사는 없습니다. 가정에서 가족분들과의 맛있는 식사에 이어서 가정예배 드리는 오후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행복한 한 주, 승리하는 한 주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낙현 소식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